자, 어, 세종레알 대 천안축구센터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솔아, 너무 그쪽으로 하지 말고, 한솔아, 너무 그쪽으로 하지, 이쪽에서 왔다.
자, 아주 날씨 따뜻하고요. 바람 없고요. 경기하기 좋은 날씨예요. 장재현 선수 갑니다. 자, 어떻게 할 것인가?
빨리 들어가.
밀고 나가, 때려.
가져가다.
예준아, 이럴 때 한번 때려봐.
하이.
이예준 선수 정강이 보호대로 패스. 정강이 보호대로. 예준아, 너 왜 정강이 보호대로 차냐? 어, 발등으로 차야지.
예준아, 예준아 올려. 안 보여.
<laughs>
네.
어, 한노아 선수. 아, 아유.
끝까지 붙어줘, 도현아.
자, 이돈 선수 좋아요. 압박 좋고요. 자, 윤재준 선수 가보, 가봐야죠. 야! <laughs> 오! 자, 한노아 선수 패스 조금만 더 집중해줬으면 좋겠어요. 노아야, 수, 우리 편에 있고 수비가 여기 있으면 먼, 먼 발에다 줘야지. 응. 패스는 항상 수비수와의 먼 발로 패스해야 됩니다. 자, 갑니다. 어, 자, 어떻게 하나요? 아, 유재 선수 좀 길게.
해봐, 노아야. 자신 있게 해봐.
지금 저기서 그냥 터치를 한 번 더 하기 전에 이도현 선수를 탁 주고 가면 됩니다. 노아야, 안으로 터치하고 한 번 더 터치하지 말고 안으로 터치했으면 빨리 주고 가봐. 알겠지? 해봐 한번. 그리고 노아야, 너가 수비가 없는 쪽으로 주면 되지.
미드필더를 줘요. 포워드를.
그리고 노아야, 저쪽 올라가서는 수비 정면으로 탕탕탕탕 짧게 치면서 툭 치고 가봐. 정면으로 먼저 쳐야 돼. 어우, 최예준 선수 좋습니다. 헤딩을 안 하던 선수 최예준. 요즘 부쩍 헤딩을 잘해주는 모습이에요. 자, 축구 장인, 축구 장인 갑니다.
나, 나, 우재 빨리 나가, 우재야!
자,
어, 해봐, 해봐. 이거 슈팅까지 가야 돼, 해봐. 일 대일 해봐.
어, 지금도 선택이 조금 안 좋았어요. 수비랑, 수비랑 붙어있지 않은 선수한테 줘야 돼요. 자, 윤재준 선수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자기가 뺏겼으면 자기가 책임져야 돼요. 아우, 최예준 선수 좋아요. 어우, 최예준 선수 다시 한번 헤더. 좋습니다. 이돈, 아우. 자, 지금 사이로 주려고 했는데 지금은 아니죠. 앞 공간으로 감아놨어야 돼요. 이도현 선수가 어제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스피드가 엄청났어요. 예, 오늘도 그런 모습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우재 선수 리턴 좋고요. 자, 한노아 선수 준비해야죠. 어우, 좋, 좋아요. 이도현 선수 수비 가담 좋고요.
거기 두세요. 거기 두세요. 어머니, 거기 두세요.
어, 패스 약해요, 약해요. 이럴 때 한노아 선수 지금 한번 터치했죠? 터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한노아 선수가 터치한 거를 수비수가 예측을 했으면, 그 방향을 예측을 했으면 뺏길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냥 논스톱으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논스톱으로 리턴, 리턴 패스.
한노아 선수가 영상 보면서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우재야, 오면 주고 나가는 거야, 계속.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잘 밀어놓고 잘 밀어놓고.
오. <laughs> 오, 이혜준 선수, 뭐, 저, 아. 다행히 최혜준 선수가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요. 한노아 선수 지금 공 피하고 있어요. 노아야, 너 공 피하는 거야? 어, 안 되지. 공 피하면 안 됩니다. 아, 좋아요.
그렇지. 아, 진짜 이- 저 여우 같은 곰 윤재준 선수. 자, <laughs> 옵사이드. 예준아, 너 왜 그래?
예준아, 그걸 잘해야 돼.
예준아, 그거 잡아놓으면 되는 거고. 아, 공 끝까지 봐. 지금 몇 개째 미스야. 이예준 선수 볼 터치 미스가 너무 많아요. 재준아, 가운데로 와줘. 재준이. 그렇지. 건우야, 높게 해봐 한번. 여기 투톱이잖아. 자, 좁혀. 지현아. 노아야, 들어가. 저 선수 십 번 선수 지금 뚜껑으로 헤딩했습니다. 저거 저 높은 거 뚜껑으로 하면 엄청 아파요. 막 뇌 전체가 흔들릴 만큼
정말 과감하게 한번 사이 넣어줘. 그렇지.
아파요.
더 빨리 넣어줬어야 돼.
저렇게 높이 오는 것도 이마로 해야 됩니다. 이마로. 어, 최혜준 선수 좋습니다. 이혜준 선수 발로도 패스미스, 손으로도 패스미스.
시우야, 미리 미리 좀 올렸으면 안 돼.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사이드로 못 돌게 해야 되는데.
아, 윤재준 선수 좋아요. 어우, 자, 아, 지금 조금 약했고요. 저 패스가 조금 더 강했으면 이우재 선수가 반대쪽으로 터치했으면 한노아 선수 나가는 공간에 좋은 패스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쉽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우재 선수한테 볼이 왔으면 이우재 선수는 반대쪽으로 터치해야지 유리해요. 아, 축구 장인 윤재준 선수. 좋습니다. 자, 우재야, 너 지금 뛰어 들어가는 게 너무 빨라. 너 혼자 옵사이드야. 조금 더 늦, 늦, 늦게 들어가. 알겠지? 타이밍을. 아, 좋아요, 좋아요. 이우재 선수, 우재야, 우재야, 잘 봤어, 잘 봤어. 좋아. 이우재 선수 이대일 패스 연결 좋았지만, 야, 살짝 길었고요. 저기서 지금 윤재준 선수가 볼 주물러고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예, 딱 골키퍼 앞에서 볼 딱 주물러가지고 뒤로 빼서 <laughs> 했으면 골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안노아 선수 수비 가담은 좋았지만 터치가 잘못됐고요. 좋아요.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이도윤 선수 지금 수비하면 하루 앞으로 하프라인 쪽으로 나갔죠. 그때 이도윤 선수 뒤에 있는 선수가 있었죠. 그 길목을 예측을 하면서 가야 돼요. 그 길목을 막으면서 갔어야죠. 그냥 맹목적으로 뛰어가니까 패스가 다시 오니까 못 따라가죠, 이거는. 도윤아, 여기서 여기 갈 때 이 사람한테 패스 주는 걸 막으면서 가야지 그냥 가잖아. 어? 어?
윤재준 뭐하나?
야!
어.
윤재준! 너 뭐해 지금? 어, 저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야, 윤재준!
저런 거 혼나야 됩니다. 공이 자기한테 오고 있는데 볼 오는 거를 모른 척 했어요, 지금. 외면했습니다, 볼을. 응, 저런 행동 나오면 안 돼요. 절대로 나오면 안 돼요. 혼나야 돼요, 저런 건. 볼이 너무 정확하게 오는 거였는데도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외면해버리니, 예, 안 되죠, 그러면.
승민아 맞고 가. 그렇지.
어, 이십 번 선수 헤딩, 헤더 가담 잘하네요. 아무리 높은 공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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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적극적으로.
그렇지.
경기 끝나면 머리가 좀 아플 것 같아요. 십 번 선수.
사이드. 세현아 월.
아, 최혜진 선수. 뭐 하나요, 장지한 선수?
어이, 좋았어. 어이, 승민 잘했어.
아, 지한! 아, 그런 걸 실수하면 어떡해. 아, 장지한! 너 지금 뭐 하고 있냐고. 어? 지한아, 어, 어제랑 똑같잖아. 어, 좋아요. 지금 이도윤 선수 밑에서 받았죠? 순간적으로 앞으로 올라가면서 수비 사이로 받았어도 돼요. 자, 다시 한번 실, 실점합니다.
재준아, 재준아, 받으러 갔다가 볼 안 오면 공간으로도 움직여야지. 가만히 서 있잖아. 자, 이혜준 선수. 어, 어. 자, 이혜준 선수 패스 강도 좋아요. 좋고요. 아, 저걸 못 잡아주네요. 장재한 선수. 뭐?
네.
<laughs> 이혜준 선수 왜 저러나요, 오늘. 아이고.
몸으로 비벼 거기서.
<laughs> 아유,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이혜준 선수.
그렇지.
한번 넘어지는 바람에 고생입니다. <laughs>
예준이가 해. 예준이가. 쉬어, 뒤로 옮긴다. 쉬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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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laughs> 예준아, 뭐 하는 거야? 왜 웃겨, 사람을. 왜 넘어진 거야, 아까?
예준아, 높이 던져, 높이 던져.
재준이.
재준이 쪽 높이, 높이. 아까처럼 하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어, 최예준 선수 볼 처리 깔끔합니다. <laughs> 한노아 선수 로빙 패스 자주 연결하는데 땅볼로 줘야 됩니다. 땅볼로.
야, 예준 빨리 던져, 빨리. 예준이가, 예준이가 누가 더 높이, 제, 높이 던져봐.
가져가 이거. 뒤에 없어요 사람이.
어우, 이예준 선수 좋고요.
호준아, 이게 사람이 없어. 넘기려 하지 말고 뭐 해야 돼?
자, <laughs> 오.
예준아, 괜찮아?
예준아, 어디야?
또 시작다, 예준.
어? 왜 그러지? 예준아, 괜찮아? 어디야? 한솔아, 재준아, 예준아, 한솔이 투톱.
한솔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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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가, 가.
예준아, 일로. 어디야? 일로 와봐. 차면서 발이 어떻게 됐어?
그, 공 날아오는 거 발가락 맞아가지고.
응. 아, 사, 살, 살짝 이렇게 펴졌어? 어, 그럼 괜찮아. 다친 거 아니야. 알겠지? 조금 앉아있어. 예준. 예준아, 물, 물 마시고 앉아있어. 저, 저기 있어, 물? 어, 가서 물 마시고 앉아있어.
더 밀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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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너, 이우재, 너 주고 서 있어? 야, 장난해, 지금? 어? 야, 오는 거 다 뺏기고 다 서 있고, 그럼 나와야지. 어? 열심히 해야지. 우재야. 어? 야, 너가 뺏기는 거 우리 여기 선수들이 다 뺏어줘야 돼? 너 이제 뺏기면 너 여기 골대까지 따라가. 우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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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뺏기면 저 끝까지 따라가. 자, 경기 종료됐습니다. 이우재 선수. 볼 뺏기는 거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야, 이우재. 뭐해? 어?